어, 여러분이 이제 이 부분은 안 보고도 다 여러분이 이제 암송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되기 때문에 어, 한번 암송하기 전에 우리 어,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빛의 열매 맺는 하나님 자녀.
네, 오늘 아침은 전부 굶었기 때문에 목소리가 조금 작죠. 그래도 최고로 여러분이 소리 지를 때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빛의 열매 맺는 하나님 자녀.
네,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로 구 절 복습하는 의미로 팔 절은 안 보고 한번 우리 다 같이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바로 뒤이어서 구 절 우리 친구들도 복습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어떻게 행하라고요의 답을 바로 밑에 주셨죠. 자, 행하긴 행해야 되는데 어떻게 행할까요? 제 주변에는 착하지 않은 인간들과 의롭지 않은 사람들과 거짓말 투성이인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어떻게 이겨요? 라고 우리 친구들은, 렘넌트들은 어, 질문할 수 있으나 여러분은 그들보다 착해서, 의로워서 또는 진실해서 걔네들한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저희들도 전에는 창세기 삼 장 때문에 어두웠었어요. 한 번쯤은 집도 나가고 싶기도 하고 소리도 질러보고 땡깡도 부려보고 싶었던 저였지만 이제는 제가 예수 곧 그리스도 주 안에서 이제 빛이 됐어요. 나는 어두움이었지만 그리스도의 빛 때문에 빛이 돼서 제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야 되는데 어떻게 답을 구 절에 딱 주셨죠. 빛의 열매. 자, 하나님의 자녀의 빛의 자녀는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착하게, 의롭게, 진실하게. 아유, 숨이 좀 차네요, 선생님은. <laughs> 선생님 이름은 미선이었으나 아름답고 착하다 아버지가 이름을 지어줬는데 제가 한 분을 찾아보니 내 힘으로는 도저히 착할 수가 없는 거 있죠. 어, 아빠가 술을 많이 드시고 오셔서 항상 밤을 새셨기 때문에 앉아서 술주정을 받아줬지만 속으로는 되게 되게 미워하면서, 어, 마음은 미워하면서 겉으로 아버지 사랑하는 척 이렇게 많이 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자, 오늘 선생님이 한문 시간 아니지만 아, 좀 자랑 삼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한문 시간이니까 눈 감고 안 들어도 될 것 같죠? 옳을 의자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건 뭔지 아는 사람? 착할 선자예요. 앞으로 이제 한문도 여러분이 조금씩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진실하다라는 한문이 있죠.
진실.
진실, 이거는 참, 진. 이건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선생님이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한문은 그리는 거지 쓰는 게 아닙니다. 실. 다 눈목자가 이렇게 들어가죠. 이거는 열매 실이에요. 자, 선생님 오늘 왜 이렇게 글자를 크게 썼느냐. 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옳다라는 게 의자를 씁니다. 어, 쟤는 의리 있지 않냐? 쟤는 의리의 사나이야. 막 의리의 친구야. 쟤 의리 없지 않냐? 이런 말을 쓰는 때 의자를 씁니다. 옳을 의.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요 글자가 위에, 오늘 꼭 한문 공부하는 거죠. 조금 지루할 수 있지만 잘 들으시면 이건 양양자예요. 양이에요. 양. 양을 요거 획을 떼고 나아자예요. 요 밑에 거는 나아예요. 이거는 여러분 네이버 찾으면 공부할 게 되게 많아요. 내가 나를 위하여, 잘 들으세요 여러분. 양이 죽어서 생긴 글자예요. 지금 중국 한문자가 엄청나게 영적이에요. 한문 공부할 때, 앞으로 공부할 때 달달달 외우려고 하면 재미없지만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은 엄청 재밌어져요. 요거는 양양자에 양이 내 머리 위에 있고 나 아자에 나라는 글자. 이거는 자 이렇게 말하죠. 그 위에 내 위에 양이 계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세상의 중국인 글자 속에 그리스도께서 내 대신 죽어서 내가 주님을 영접했을 때야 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땅에는 절대 창세기 삼 장 때문에 생긴 마귀의 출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절대 태어날 때 응애 태어날 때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착하지 않고 의롭지 않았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제 들어왔어요. 머리에. 착할 선은 어떠냐? 선생님 이름 속에 들어가 있어요. 얘도 머리에 양이 있네요. 요거는 입구예요. 자, 입과 양이 만났네. 우리는 입이 착하지가 않아. 왜냐? 창세기 삼 장 때문에 선생님의 에베소서 이제 성경 구절을 바로 요 윗구절 한번 읽어볼 텐데 굉장해요. 말이 엄청 싸나운 거예요. 말이 다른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거예요.
우리는 말 한마디로 지금 진짜 사람 사이를 이간질하고 굉장해요. 요 글이 마귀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냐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말이냐에 따라서 착하다? 이건 장난 아니죠. 여기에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고요. 참진은 뭐냐? 진짜 진실한 거예요. 이거는 아주 거짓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마음에. 헐, 그런 인간이 우리 친구들이면 좋겠으나 살다 보니 진짜 마음에 거짓이 하나도 없, 혹시 없다. 나는 거짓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나는 어릴 때부터 옳았어요. 너 이런 친구 있다면 속으로 어, 반, 반격합니다. 열매 맺는다. 실자. 제가 여기 자세히 보니까 눈이 있어요. 이렇게 다. 누가 쳐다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열매를 맺는 겁니다. 이제 그런 의미를 가지고 기도할 저기 드릴 건데요. 옳을, 의, 옳을 의라는 말은 여기 보면 옳다, 의롭다, 선하다, 착하다. 여기 지금 메시지에 다 들어가 있죠. 어, 착할 선에 보니까 또 들어가 있죠. 여기서 선생님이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우리는 왜 그렇게 눈을 기고 싸우고 거짓말하고 사람을 이간질하고 속에서 계속 울분이 나느냐? 무슨 사건 때문이었다? 어두움의 사건이 하나 있었다 이거야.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무슨 사건? 바로 창세기 삼 장 사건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창세기 삼 장 사건이 뭔데요? 바로 사탄의 출현으로 하나님과 완전히 결별, 가고 있는데 다리가 딱 끊어진 것처럼. 그래서 이 사탄의 출현으로 말미암아 원래 의로움, 하나님과 함께 있던 아담과 하와는 한 번도 둘이 눈을 기고 싸운 적이 없는, 그것도 빨가벗은 채로 하나님이 만든 에덴 동산에 어마어마한 행복을 누리고 있었다 이거야. 벌거벗은 채로 그냥 따먹기만 할 정도의 참된 행복. 그런데 중요한 건 누구냐? 여기에 누가 함께 있었기 때문이냐 이 말이에요. 이게 바로 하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은 영이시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생기를 코에 불어넣어서 인간을 영적 존재로 만드셨죠. 그래서 누구를 쳐다보겠어요? 하나님과 함께. 그런데 어느 날 이, 요, 요 존재가 하나 뜩 나타나더만 이간질을 시작한 거예요. 너 하나님 될 수 있다니까. 너가 하나님 돼. 뭐 때문에 네가 이, 이분 밑에서 그렇게 그래. 그래서 하와가 솔깃한 그 기회를 듣고 하나님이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 드시고 나서 어머 어쩜 이렇게 맛있다니 <laughs> 행복해 죽겠네. 그러고서는 바로 그걸 가지고 하기사 가져간 것도 아니야. 남편 옆에서 있었다니까. 그 광경을 보고도 한번 야단치지 않고 그 여자 말 듣고 따먹었어요. 자, 그때부터예요, 여러분. 빛과 같이 있던 하나님이 빛이시니까 있었는데 완전 어두움 속에서. 자, 어두움이 왔죠? 어떤 어두움이에요? 캄캄한데 여러분은 영적 문제 정도가 아니라 지금 어마어마한 사건이 세상에는 벌어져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선생님 에베소서 이 장 바로 위에 읽을 거예요. 전부 다 요 사탄은 이간질만 해, 파괴만 해, 참소만 해. 그래서 여기에 우린 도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빛의 열매라고 했어요. 근데 착해? 어머, 쟤 정말 착하지 않냐? 자세히 보면 응애하고 태어난 그 순간부터 여기에 잡혀서 입만 열면 세 살만 딱 됐다. 그러면 이상하게 안 가르쳐준 거짓말을 왜 이렇게 잘하는지. 영적 문제가 뭐라고요? 보이지 않는 영혼을 가진 인간에게 생긴 문제. 그래서 여러분, 내가 주인이야, 내가. 그걸 우상 문제라고 그래. 우상 아이돌이에요. 여러분 아이돌 좋아하잖아. 내가 우상이야. 나한테 건드리기만 해봐. 우리는 지금 이 속에 있으면서 의와 선과 진실하지 않은데 나부터 그러면서 다른 사람 조금만 이러면 손가락질 시작한다. 눈 째려보기 시작한다. 입 대기 시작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돼? 계속 미워하면서 눈을 겨보세요. 도다리 눈 된다. 그래서 정신문제가 오는 거야. 마음의 뱃속에 계속 계속 한번 이 반대 것을 생각해 보세요. 외롭지 않아? 쟤 죽여버리고 싶어. 집 나가고 싶어. 계속 해보세요, 여러분. 안 착해. 그리고 진실하지도 않아. 앞에 갔다가 뒤에 갔다 집 나왔다 방에 갔다 하면서 거짓말 해봐. 정신문제 생기겠어, 안 생기겠어? 당연히 생기지. 그리고 뭐예요? 결국은 여러분 지금 보세요. 우리 감기균 걸린다, 코로나 온다. 무슨 사건 때문일까요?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무슨 사건? 창세기 삼 장 사건. 창세기 삼 장 사건이 아니었다면 우리 이 땅에 질병, 병균, 가난 이런 거 없어요. 이 사건이 전 세계를 지금 뒤흔들고 있단 말이야. 전쟁, 미움, 시기, 질투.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사건이 전 세계에 지금 있다. 나도 태어나 보니까 행복한 나라가 아니야. 제일 먼저 태어나서 여러분 보는 것은 인큐베이터에서 나온 건 여러분 모릅니다. 눈 뜨고 여러분을 밥 주고 젖준 분이 바로 여러분의 엄마 아빠가 된 건데, 그런데 그 하나님이 만든 가정부터 이미 전 세계가 파괴되기 시작했다 이 말이야. 오직 답답하면 남자와 남자가 결혼하겠어요?
저 여자 저거 진짜 남자와 남자가 산다? 장난 아닌 상태예요, 여러분. 우리 지금 렘넌트 친구들이 성경을 잘 보고 내가 정말 착하냐, 내가 의로우냐, 내가 진실하냐. 그러면 오늘 선생님이 진짜 말하고 싶은 건 뭐냐? 이 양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이분 때문에 여러분 이 상태에서 살다가 결국은 언젠간 죽고 언젠간 또 결혼하고 살면서 또 아이들을 낳고 또 전달하겠죠. 요대로 살다가 지구촌은 완전 불더미가 되겠죠. 그게 성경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도저히 볼 수 없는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셨다. 그분 이름이 예수다. 예수 이름 구원, 그리스도, 삼직 여러분 달달달 외웠어요? 사탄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신 왕. 그리고 완전히 우리의 과거 영세에서 몇 세까지 살았는지 모르지만 이 과거 완전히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죽은 분, 양. 그래서 제사장으로 오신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러 오신 선지자 그리스도. 이분이 어디서 피 흘렸냐? 바로 십자가에서. 다 피 흘리고 여러분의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시고 십자가에서. 그러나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이기 때문에 부활하셔야만 된다. 그거는 성경이에요. 이 땅에 원죄가 있는 모든 인간은 죽었다가 무덤에서 나온 법이 없어요. 자기 죄값 때문에 죽기 때문에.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살아나셔서 삼 일 만에 살아나셔서 완전히 올라가신 후에 우리한테 보내준 선물 성령, 이분을 마음에 여러분이 영접한 순간 여러분은, 자, 여기서 이제 선생님 마무리하려고 그래요. 나는 의롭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상하게 부모도 진실하라고 가르치고 학교 가서도 고역도 그렇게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이 우글거리는 마음을 이기지 못하면 가다가 그냥 발길을 돌 하나 찼는데 어머, 저 옆집에 지나, 옆에 지나가던 친구가 맞았네. 나 걔 때리려고 한 적 없는데. 그 속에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이 문제 때문에 나타난 결과라는 얘기죠. 그럼 우리 저와 우리 친구들은 덜 그랬겠지만 선생님은 가만히 보니까 아버지를 위해서 하는 것 같지만 속에서의 분노를 잠재울 수 없었다. 이건 누가 준 거냐? 바로 창세기 삼 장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누구를 영접했다? 예수 곧 그리스도임을 복음을 듣고 마음에 영접한 순간 여러분은 아무것도 안 바뀌어. 키가 컸거나 돈이 많이 생겼거나 갑작스럽게 뭐가 사람이 확 바뀌진 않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거야. 빛이 온 거야. 빛. 생명의 빛이 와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마음속에 일어나는 이 모든 상태를 이길 수 있는 힘, 그분이 그리스도예요. 이분을 모신 거예요. 그러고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믿은 선생님과 교회를 통하여 말씀을 듣다 보니 이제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면 속이 절대로 행복하지가 않구나를 발견하고 인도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받다 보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난다고요, 여러분? 자, 지금 현장은 겉으로 보기에는 인사를 잘하다가 여러분 지금 킬러들이 많아요. 여러분 영화 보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막 있는데 엄청 착해 보이는 사람이 사람 죽일 수도 있다. 희한하죠? 이거는 여기에서 일어나는 일을 순간 못 참으면이에요. 어떤 사람은 기획적으로도 해요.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영접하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영접하고 나니 내가 자꾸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옳아지는 거예요. 그리스도 피 안에서. 그리고 나도 모르게 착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게 돼요. 물론 여러분 성품상 조금 눌려서 참는 사람도 많아요. 근데 그거는 한계가 와요. 참다 참다 폭발하면요. 착, 착하다고 해서 걔 계속 건드려 보세요. 언제까지나 찔리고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착한 사람은 선한 분은 한 분이다. 그걸 누가 말한 줄 아세요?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말했다. 어떤 친, 어떤 분이 와서 선한 선생님라고 저하고 눈 마주칠게요. 선한 선생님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님한테. 맞잖아. 그런데 저 누가복음 보고 제가 충격받은 게 내가 왜 선한데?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야 라고 얘기했어. 왜 그랬을까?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태어나서 사람 편에 서서 얘기한 것뿐이에요. 자, 선한 분은 누가 한 분뿐이 없어요? 하나님 한 분뿐이 없어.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려고 오신 선지자이신 그리스도께서도 자기 보고 선하지 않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과 나는 선생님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는 근본적으로는 착하지 않았다는 걸 여러분이 인정을 해야 친구들한테 이 복음이 전해진다 이 말이에요. 그 빛의 열매 맺은 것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셨어. 조금이라도 여러분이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난 괜찮다. 그 친구 아직까지 더 복음이 돼야 돼. 선생님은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 마음에 딱 담으세요. 아, 그리스도께서 죽고 십자가에 부활해서 나 대신 이렇게 하셨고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의롭게 봐주셨구나.
분명히 렘넌트 중에 언어가 바뀌어서 여러분 밑으로 줄줄이 나 이렇게 살고 싶은데 잘 안 됐거든? 착하지 않고 의롭지 않고 진실하지 못하게 사탄한테 속아서 남의 거 뺏고 숨기고 거짓말하고 도둑질했던 나였어. 어떻게 하면 돼? 라고 친구들이 상담했을 때 누구를 소개하라는 거예요? 누구 소개하라는 거야? 자식아 나 좀 봐. 내가 얼마나 착한지. 그게 아니죠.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신 분이 지금 내 마음에 계셔. 나도 조금 그랬어. 많이 그랬다 그러면 좀 그러니까 나도 조금 그래 본 적 있어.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리고 착하다. 선생님 이름 속에 이거 들어 죽을 뻔했어요. 저는. 이 단어 자체로. 착하지 않다는 나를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내가 아직도 바뀌지 않은 건 많지만 이분 때문에 내가 진짜 착해질 수 있구나 라고 선생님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딱 마음에 듭니다. 신분이 바뀌었어요. 여러분은 이제 빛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하나님 자녀가 됐다는 얘기야. 그리고 이제 여러분한테 주신 권세, 여러분에게 천군병력, 이거는 반드시 여러분이 친구들한테 복음 전할 때 군병력을 보냅니다. 천사를 언제 보내냐? 여러분 적당히 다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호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부터 흑암 권세, 요 사탄이 여러분 완전히 못 견디죠. 이제 여러분은 나이와 상관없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마음에 분노를 일으키게 하는 나쁜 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완전히 떠나갈지어다. 그러면 친구들 옆에 갔다가 어머 쟤, 쟤 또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른다. 진짜 믿고 부를 때 떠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괴롭히려고 하는 친구, 늘 학교 오면 씩씩거리는 친구, 뭔가 늘 거짓말을 지어내가지고 사람 관계를 이간질하는 친구가 보인다. 그럼 그 친구를 위해서 뭐부터 하면 되냐? 저 친구를 붙잡고 있는 나쁜 마귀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꽁꽁 묶어주세요. 반드시 기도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을 때는 하나님 응답해요. 김미선 이름으로 기도하노니 에이 한 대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예수 그리스도 이름. 그리고 여러분은 이제 어디 갈 거냐? 이거 영적으로 너무 행복을 누리다가 저기 하늘나라 갈 거예요. 하늘나라 천국 시민권이죠. 이거는 잘 들으세요 친구들아. 천국 시민권은 노력해서 딴 거 아니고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 영접할 때 이미 와 있는 거야. 거긴 갈 거고요. 이 땅에 살 동안에 이거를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천군 천사가 나를 함께 계시고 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나도 분노하는 마음도 잠재워 주시고 내가 착하고 의롭고 진실하게 살 수 있게 도와주셔 를 믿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 맞구나. 선생님 말씀 듣다 보니까 내가 정말 착하지 않네. 진짜로는 의롭지 않았네. 진실하지 않았네. 그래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주인 될 때 나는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그렇다면 내 친구들도 도와줘야지. 이 친구는 반드시 요셉처럼 쓰임받습니다. 요셉처럼 쓰임받아요.
적당히 쓰임받지 않아요. 우리 생명복음교회 렘넌트 아이들은 반드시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그렇게 쓰임받을 것을 저는 확실히 믿어요, 선생님. 왜? 자꾸 그리스도를 고백하거든요. 그리스도께서 저를 붙잡아 주셔요. 내 마음 생각이 자꾸 삔또나게 딴 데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선생님, 하나님 잡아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들을 가지고 하나님 자녀인 선생님, 목사님 이런 분들과 상담하지 않으면 친구들은 비슷한 상태에 있어요. 약간만 잘해보세요. 군기 들고 나가서 지 잘한 거 자랑한다니까. 만약에 그런 친구 있다 그러면 축복해 주시면 돼요. 우리 친구들은. 맞다. 어머 땡땡아, 너는 어쩌면 이렇게 착하고 진실해서 속으로는 큰일 났구나 생각하더라도 그렇게 하면서 축복해 주면 되는 거예요. 축복해 줄 마음이 안 생긴다. 여러 친구들 마음에 다시 뭐 하면 됩니까? 하나님, 저 친구를 축복할 수 있는 마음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분과 권세를 주신 하나님이 이제 마지막 부탁을 했어요. 예수님이 여러분한테 한 거, 이제 내가 너 안에 있으니 빛의 열매를 좀 맺어다오. 그게 뭐예요? 여러분과 내가 잘 아는, 따라해보세요. 세계복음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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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계고구마는 아니에요. 저희 초등학생 아닌 애는 그렇게 말하더라고. 여러분, 세계복음화는 뭐예요? 아유 선생님, 난 내 옆에 있는 티씨케이 아직 저 다른 외국인 애들도 아직 제가 전도를 하기가 좀 힘든데요. 괜찮아. 전도를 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이 친구들이 착하지 않다고, 의롭지 않다고, 진실하지 않다고 손가락질하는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다면 여러분 이미 세계복음 한 거야. 그렇지 그러면서 옆에 친구하고 또 속삭거리면서 쟤 나쁜 놈이지 이런 것만 안 해도 여러분은 전도하고 있는 거야. 학교 가서 여러분 빛을 발한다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이 빛이 생명의 빛이에요. 밤에 후레쉬 요만한 거 안에서도 빛이 나. 이렇지 못하게 사는 친구가 있는데 옆에 가더니 더 발길로 차면서 쟤랑 놀지 마. 여러분은 그렇지 않다 이 말이에요. 우리 렘넌트. 그대, 그네들에게 예수님이 누군지 전해야지. 나도 있잖아. 조금 괜찮겠어. 이러면 완전 여러분 앞에 막 삼십 명 사십 명 달라붙어요. 왜? 그런 상태에서 공부만 잘하면 돼라고 성공병이 걸려있잖아. 렘넌트 애들 여기 봐봐. 렘넌트 애들한테 생긴 병이 뭔지 알아? 따라해봐. 성공병. 이거 누가 준 거냐? 여러분 부모 말고 다른 부모들은 여기에 미치게 만들어 애들을. 지금 선생님이 알고 있는 안양에 있는 어떤 고등학교 형님들 학교에서는 상담 선생님하고 제가 한번 만나봤더니 이백 명 아이들이 전국에서 엘리트가 와 있대요. 근데 그 중에 백 명 정도, 반 정도는 이미 음란물에 다 들어가서 할 짓 다 한 거예요.
공부만 잘하면 됐지 뭐. 내가 뭔 짓 하든 엄마 아빠 노타치, 선생님 노타치, 전교 일 등만 하면 돼. 별짓 다 해. 여러분, 지금 우리 전 세계의 서밋들, 그 귀한 정상들이 지금 뭐 하는데요, 정치가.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어린아이 아니야. 내가 저번에 말했지, 예레미야에서 너희는 어린아이가 아니라는 걸. 알 거 다 알잖아요? 자, 이제 마무리할게요, 선생님. 오늘 우리 친구들은 전도하지 말고, 전도하지 말고 이 말씀을 가지고 집중해서 여러분의 상태를 점검하고, 내가 진짜 옳으냐, 내가 진짜 착하고 있냐, 내가 진짜 진실하냐 생각해보는, 그러면 여러분 답 나와요. 아, 옆에 친구 보니까 도와줘야 되겠네, 이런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말 한마디라도 여러분이 힘을 주고 위로하고 그럴 수 있는 렘넌트가 된다면 남 판단하고 정죄하고 뒤에서 여러분 시쳇말로 뒷담 까는 거 이런 거 안 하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한문을 써본 이유는 선생님이 좋아도 하지만 선생님한테 메시지를 한 거예요. 미선이 너는 착하지 않고 아름답지도 않아. 진짜 그리스도를 모셨을 때만이 우리 마음이 아름다워지고 착해진다는 사실을 나는 고백하고 싶어. 그래서 전도는 아주 쉽습니다. 우리 렘넌트 친구들, 이제 그쪽에 사는 어, 여러분을 만나러 가는 전도사님에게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복음 전할, 복음 들을 수 있다면 여러분은 최고의 착한 일을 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축복하고요. 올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빛의 열매 맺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완전 승리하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생명복음교회에 하나님이 불러주신 이 귀한 렘넌트들을 통해서 이 지역에 지금 나는 착하지 않고 나는 의롭지 못하고 나는 진실하지 못해 아버지 엄마한테 늘 혼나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구박받는 그런 친구들도 많고 부모님이 양쪽이 다 안 계신 엄마 아이들도 많고 계신다 할지라도 늘 성공병에 걸린 부모님들 때문에 마음과 생각이 힘든 친구들이 너무 많고 진짜 이 속 깊은 마음을 누구에게도 내놓을 수 없어서 방황하면서도 그 방황의 표현이 남을 때린다든가 훔친다든가 거짓말을 자주 한다든가 친구와 친구 사이를 이간질하는 그런 친구들이 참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 여기 모인 귀한 빛의 열매를 가진 빛의 자녀 우리 렘넌트들은 그들을 도울 수 있는 마음들을 허락해 주시며 요셉처럼 형님들이 나를 팔고 어떤 상태에 돼도 하나님이 나를 먼저 예수 믿게 하신 거라는 참된 고백을 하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게 축복해 주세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주의 종 목사님과 우리 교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덧입혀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